모든 여인들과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바닥에 깔고 자기들이 벗은 옷을 입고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시면서 호산나, 이거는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외치고 옷을 깔며 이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깔면서 예수님을 환호하는 장면이 이제 쭉 20장뿐만 아니라 여러 사복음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118편 25절에서 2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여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리로다. 형통하게 해주시라는 거예요. 구원하여 주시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구하옵나니 구원하여 주라. 우리가 예수님은 이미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할 텐데 무엇으로 예비하실 건가요? 이렇게 다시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3년 동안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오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무엇을 꿈꾸었을까요? 예수님이 이루실 왕국을 꿈꾸었어요. 제자들이 오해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예수님이 오시는 진정한 목적을 아직도 깨닫지 못했고 솔로몬의 이제 성전을 건축하고 난 그 내용들을 그들은 받아들였을 것 같습니다. 역대하 5장에 보면 이제 성전을 다 건축하고 성전 이제 봉헌식이 있을 텐데요. 그 봉헌식에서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제가 조금씩 읽어드려 볼 텐데요. 금은 모든 기구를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고 궤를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 이스라엘 장로, 그 다음에 지파 두목, 족장, 제사장, 레위 사람들, 이들이 궤를 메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양도 얼마나 많이 잡아서 제사를 지내는지 기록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수를 들여서 이 궤를 메고 들어올 때, 성전 봉헌을 할 때 그렇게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로마 압제로부터 해방해 줄 예수님이 비록 나귀를 타고 오시지만 우리를 해방해 주실 것이다. 이 수많은 보화와 금들을 가지고 성전 봉헌식을 했던 것처럼 경제적인 것도 회복해 주실 것이다. 또 많은 양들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면서 그러한 것들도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꿈꾸면서 환영을 했다는 거예요. 제자들 역시 3년을 따라다녔지만 오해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환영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말하죠. 노래하는 레위 사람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이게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의 장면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장면을 상상했을 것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실 왕국을 이제 이렇게 상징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이렇게 환영했던 이제 이들의 백성들을 바라봅니다. 이게 첫째 날의 모습입니다. 이제 둘째 날 월요일입니다. 둘째 날 월요일은 예수님께서 성전 척결하셨다고 그러죠. 성전 척결하셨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어요, 예수님이. 그러다 보니까 온 성이 소동하였다. 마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물건 파는 사람들을 강하게 꾸짖으셨다. 이들은 제사하기 위해서 먼 곳으로부터 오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이제 제사할 물건, 양들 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성전에 드릴 그 렙돈을 바꿔주는데 이제 할인을 하면서 바꿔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말씀하십니다. 성전은 만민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다. 이것을 상기시키면서 그 상들을 둘러 엎으시고 채찍으로 돈 바꾸는 자들을 쫓아내시는 장면이 바로 예수님이 일주일 급박하게 하시는 장면입니다. 첫째는 입성하셨고 그들에게 이제 제사를 위해서 성전에 모여서 돈을 바꾸고 비둘기를 팔고 양을 파는 그들에게 그거는 아니다. 너희들이 제사를 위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너희들이 하는 행위가 지금 장사하는 일에 지금 너희들이 앞서서 빠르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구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성전 척결 운동을 하시는 것이 둘째 날이고요. 이제 셋째 날은 성전 안에서 유대인들과 이제 논쟁을 벌이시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논쟁하는 장면이 뭐냐? 셋째 날 논쟁하는 장면은 무슨 권위로 네가 이런 거를 가르치냐?
사두개인, 바리새인, 서기관, 이제 이런 헤롯당들이 예수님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세금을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아니니까 예수님이 일답을 하시죠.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과 황제에게 바쳐야 될 것을 확실히 구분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고요. 사두개인은 무슨 말을 하냐면 부활이 있냐? 부활이 있냐? 예수님은 당연히 부활이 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다라고 부활에 대한 또한 언급을 해주시고요. 서기관, 율법사는 찾아와서 말합니다. 그러면 첫째 계명이 뭐냐? 이 율법들이 많이 있는데 첫째 계명이 뭐냐라고 예수님 물으십니다. 예수님께. 그랬을 때 예수님은 첫째 계명이 뭐죠? 하나님 사랑이시죠. 그 더하여서 둘째 계명은 이웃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이제 예수님이 거꾸로 물으십니다. 다윗의 자손이냐? 내가 다윗의 자손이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때 바리새인이 대답합니다. 다윗의 자손이 맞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시편에서 이렇게 다윗이 고백한 걸 알지 못하느냐? 주라고 고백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럼 이건 어찌 된 것이냐? 라고 말했을 때 이들이 대답을 하지 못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논쟁과 함께 종말에 대해서도 또 교훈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이 있다 말씀하시고 계명 중에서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은 분명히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말씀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마음과 힘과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을 가르쳐 주시고, 또한 뿐만 아니라 분명히 종말이 있다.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까지 온 세상에 전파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될 때 끝이 오겠고, 물론 그 앞에 지진도 있고 기근도 있고 전쟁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모든 종족에게, 어린이 전도협회에서 말하는 종족은요 몇 종족 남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거기가 정말 몇 종족 남지 않고 복음이 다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종족에게 복음이 들어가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라고 예수님이 친히 마태복음에 말씀해 주시고 종말장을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모든 율법사들과 이렇게 논쟁을 할 때 반드시 종말도 있고 부활도 있고 다시 오실 재림의 때도 있고 모든 종족이 복음이 전할 때까지 이렇게 있겠다. 그리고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넷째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넷째 날 교훈을 주시는 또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이 뭐냐면 사랑과 배신의 날입니다. 사랑은 그 마리아, 일곱 귀신 들렸다가 나갔던 마리아, 그 마리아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향유, 옥합을 주님의 발 앞에 깨뜨려서 머리털로 주님의 발등을 씻기는, 눈물을 뚝뚝뚝뚝 흘리면서 주님의 발등을 씻기셨던 사랑의 이야기가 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가는 곳곳마다 이 여인의 이 행위를 전하여라 라고 말하고 있고요. 배신의 날도 있어요. 가룟 유다이죠. 가룟 유다. 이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저에게 좋을 뻔했다. 두 사람의 행동이 정확하게 비교되는 사건이 넷째 날의 사건이 우리 말씀 속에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다섯째 날은요, 마지막 만찬 날이거든요. 마지막 만찬. 마지막 만찬은 우리가 출애굽기에서부터 좀 교훈을 받을 수 있죠. 출애굽기 마지막 유월절 사건입니다. 유월절 사건. 출애굽을 할 때 급히 양을 잡고 먹고 소화해서 쓴나물과 함께 먹으라고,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고 너희들이 이렇게 출애굽하여라 라고 한 날, 문지방에 양을 잡아 피를 이렇게 다 발랐을 때 이스라엘 장자들을 구원한 유월절 사건이 있죠. 그 사건과 연결된 것이 바로 마지막 만찬입니다. 그래서 이때 예수님께서는 새 언약의 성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언약을 주신 것은 뭐냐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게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12장에 말씀하신 내용이고요. 모세에게 또한 언약을 하셨죠. 출애굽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너희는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모든 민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제사장이 나라가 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모든 족속이 구원을 얻기까지 이게 하나님의 뜻인 것을 모세를 통해서, 예레미야에게는 또한 새 언약을 주셨죠. 새 언약을 주시면서 이 언약은 그냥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이에요. 너희가 남편을 버리듯이 나를 버렸다. 예레미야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럴지라도 나는 나의 법을 너희들 마음속에 두겠다. 너희들 마음속에 두어서 새 언약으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의 새 언약의 예레미야 31장 31절. 이게 새 언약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새 언약으로 율법을 너희들이 지키면 이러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새 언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그걸 예표를 하시고 있죠. 빵을 떼어주시면서 이거는 내 살이라. 나를 기념하여라. 이 피는, 이 포도주는 나의 피다. 새 언약의 증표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에서 예수님이 일곱 날을 빠르게 진행하신 내용 중에 제사에서 이제는 나를 기념하는 예배로 너희들이 바꾸어서 이 성소 안에 들어와서 예배를 하도록 하여라. 이러한 은혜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 지금으로부터 4,000년 전이죠. 4,000년 전에, 지금은 6,000년 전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는 4,000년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4,000년의 사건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루어 주셨음을 이제 알 수가 있죠. 지금은 4,000년이죠. 이렇게 알 수 있었음을 우리는 제사에서 예배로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대신 소를 잡고 양을 잡아야 된다면 매일 잡아도 부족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들이 마음으로 짓는 죄, 행위로 짓는 죄, 생각으로 짓는 죄, 이러한 죄들을 통해서는 저희들이 매일 양을 잡아야 되고 비둘기를 잡아야 되고 곡식을 또 볶아서 가루를 만들어서 전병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이렇게 아무 어려움 없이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은 이러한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이제 물론 거기에서 이제 본을 보이셨죠. 세족식 너희들도 이렇게 가서 하라 본을 보여주셨고 겟세마네 와서 기도를 하십니다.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온갖 힘을 다 쏟으시면서 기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같이 되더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렇게 기도를 못 해본 것 같습니다. 땀이 핏방울이 될 만큼 이렇게 기도하신 예수님을 닮아가기는 저희들은 너무 연약하고 너무 부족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그것은 나 자신을 위해서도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각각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그 피를 주시기 위해서 언약이 돼 있기 때문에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기 때문에 그 피 흘림을 위해서 이렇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명 감당을 위해서 기도하셨는데요. 저희들은 저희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게 잘 기도가 안 되죠. 울면서 기도할 수는 있을 건지 모르겠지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모세혈관이 터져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이렇게 기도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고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제자들은 코 골고 자고 있습니다. 세 번 그랬습니다. 세 번째 오셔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는 깨어라. 내가 이제 내 일을 행할 때가 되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겠지만 예수님은 순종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붙잡히시게 될 텐데요. 베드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들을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이렇게 말하고, 천사들을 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한 군단은 몇 명이냐면 6천 명이에요. 그래서 7만 2천 천사. 완전 수죠. 7만 2천 천사. 로마 군인들이 만약에 예수님을 잡으러 왔으면 몇 명이 잡으러 왔겠어요? 100명? 백부장? 200명? 500명? 천사들이 7만 2천 명이 내려오면 게임도 안 되겠죠. 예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서 충분히 내려올 수 있다. 그렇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말씀하십니다.
공생애 3년보다도 일주일의 삶은 더 바쁘시고 더 고단하시고 더 힘드시고 더 어렵고 채찍에 맞으셔야 되고 더 고난과 수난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하신 거죠. 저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 모진 십자가를, 고난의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잡혀 가시게 되죠. 그래서 먼저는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잡히러 갑니다. 가야바에게 가서도 예수님은 십자가 부활 승리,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좌정하셔서 재림까지 다시 한번 대제사장 앞에 가서 말씀을 하시지만 그들은 들을 귀가 없습니다. 현실에 꽉 막혀가지고 현실의 이득, 그 자기들의 기득권, 재물 이런 것들에 얽매여서 그거를 이해하지도 못하고 혹시 이해한다 할지라도 자기들의 그 기득권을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대제사장과 그들의 세력들은 왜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했나? 지금 신성 모독죄는 구약에 보면 돌로 쳐 죽이게 돼 있어요. 돌로 이렇게 쳐 죽이게 돼 있는데 왜 십자가형에 굳이 처하게 하려고 하는가? 민중들의 지지 세력이 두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많은 민중들이 예수님을 따랐는데 만약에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게 되면 이 민중들이 오히려 대제사장과 이들의 세력에 이제 오히려 반기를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이려고 이제 그러한 일들을 역할을 했고요. 오늘 이제 로마 총독 앞으로 끌려가게 되는데요. 빌라도는 어떠한 내용으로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형에 처했나? 첫 번째, 빌라도는요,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것을 알고 있어요. 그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산헤드린 공의 재판법대로 재판하라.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을 알기 때문에. 빌라도는요, 예수님을 시기해서 자기들의 기득권 세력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하는 것을 빌라도가 알기 때문에 너희들 법대로 데려가서 처리해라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고 또 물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대답하죠. 네 말이 옳도다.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다. 이제 이렇게 말하죠, 총독이. 그랬더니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거는 위에서 낸 허락하신 일이기 때문에, 위에서 허락한 일이기 때문에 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하여라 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거는 권한을 너에게 부여한 거다. 그러니 지체 말고 나를 십자가형에 처하라는 거죠. 예수님은 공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십자가 사랑을 주시기 위해서 결단을 하셨거든요. 세 번째, 이제 특사에 대한 유월절 특사, 우리의 광복절 특사가 있듯이 유월절 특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라바하고 강도하고 두 명 중에 한 명을 놓아주려고 이제 빌라도는 애쓰고 있어요. 특사가 있는데 너희들에게 이제 바라바를 놓아줄 것인가, 예수님을 놓아줄 것인가, 이렇게 묻죠. 그런데 그들이 뭐라 그래요? 바라바를 놓아주라. 바라바를 놓아주라. 바라바를 놓아주라. 이렇게 말할 때 이제 빌라도가 이렇게 말하죠. 나는 죄가 없다. 예수님 죄 없이 죽이는 핏값을 너희들이 당하라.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독일 유대인들 히틀러가 그들을 가스실에 넣을 때 그 죄값이 바로 죄값이다. 어떤 사람들은 600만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60만이라고도 하지만 그들이 가스실에 들어간 그 죄값이 바로 이 죄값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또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쩔 수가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빌라도가 십자가의 사형 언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결국 예수님이 말씀을 이루시며 우리들에게 사랑을 주시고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로 작정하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래서 군병들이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있습니다. 4등분을 해서 나누고 있는 거죠. 제비 뽑아 나누고 있고, 또한 이제 다른 본문들에 보면 갈대로 머리를 치기도 하고 조롱도 하고 침 뱉기도 하고 뺨도 때리기도 하고 수많은 그러한 모진 고통과 고난을 우리 예수님이 다 당하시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우리가 말씀을 오늘 읽었는데요. 정말 굳건한 믿음으로 이 말씀이 뜨거워져서 믿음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앞에 어떠한 기쁨과 감사와 또한 어떠한 즐거움과 행복이 있을지라도 믿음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떠한 고난이 있더라도 어떠한 힘듦이 있더라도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라면 그 고난을 짊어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믿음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모든 민족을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순종하셔서 생명을 주신 것 같이 우리들도 그 조그만한 일이지만 우리가 순종함에 나갔으면 좋겠어요. 정말 어느 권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교회에 이제 풀 한 폭이라도 또한 휴지 한 조각이라도 또한 소등 하나라도 이제 이렇게 하시면서 자그마한 일이라도 우리가 그것부터 시작해서 교회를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이렇게 있어서 그러한 일들에 순종하시면서 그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셋째는 부활의 소망으로 다시 우리를 데리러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어떠한 힘든 어려움도 참아나가시는 그러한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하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십자가의 그 7언을 읽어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